가능. 그러니까 수정을 쓰면은 이제 이거를 수령할 수 있다는 거네. 수정을 쓰면은. 그러면은 돈을 안 써도 돈을 안 써도 어쨌든 수급해가지고 조금씩 열 수는 있다는 이야기고. 뭐 주는지 봐볼까? 이게 좋은 건가? 캔디 데빌. 거리에 나타난 귀여운 악마. 꼬리가 서 있으면 기분이 좋을 때이니 인사를 건네보자. 그녀가 당신에게 귀한 사탕을 줄지도 모른다. 일십, 백, 천만, 십만. 십만 다이아? 십만 다이아 하면 얼마냐? 십만 다이아. 십오, 백, 십오, 백오십, 백팔십, 백구십만 원? 어, 락스패너 가격이네요. 소, 소전도 백팔십팔만 원 정도? 쓰면 되는데 이것도 한 백구십 정도 쓰면은 이거 다 구매할 수 있, 있을 것 같아. 근데 이거는 첫, 첫 구매 보너스 없나? 원 플러스 원? 일단 충전은 그렇고. 상점. 현재는 클베라서 충전 못하고. 상점이고. 이거 조각? 뭐야, 조각인가 이거? 성녀의 기도 조각, 설원 저격수 조각. 어, 월정액이 안 보이네. 이게, 이게 월정액인 것 같은데, 이게? 이게 월정액 같은데? 상점. 이십 레벨 찍혀야 열리고. 뭐야. 구 렙, 십 렙. 아, 이 레벨업, 레벨업을 해야 되네. 이거 보려면은. 그럼 보급. 아! 아! 야, 좀 부족한데? 십 연차를 하면 A급 이상 발키리 확정이네요. 확률. 발키리 카드. 조각 십일 퍼센트. 성은, 무기, 상승 확률, S급 발키리. 딱 봐도 이걸 뽑아야 되지. 딱 봐도 S급 발키리 카드를 뽑아야 돼. 일 점 삼삼 퍼센트. 왜 조각이 확률이 더 낮지? 사성 무기. 무기가 더 중요한가? 아, 퀘스트 깨다 보면 십 연차를 공짜로 줘요? 그럼 일단 퀘스트를 진행해보죠. 일단 좀 진행, 진행해봐야 될 것 같아, 게임을.
일본은 확률 무조건 공개해야 돼. 우리나라보다 더 빨리 공개했을 거야 아마. 그쪽은 이거에 대해 되게 민감해요. 어, 중국도 그 일본, 일본 것도 지금 우리나라 서버는 일본 베이스로 가져온 것 같아. 다이아 개수도 일본 거 따라간다고 하더라고.
絶対ね、させない んだか
중국은 충전하면은 지금 우리보다 두 배를 더 준대. 대신 우리는, 우리랑 일본 서버는 그 확정이 있고, 확정.
ら。わかったわかっ
다이아를 조금 주는 대신 확정이 있고, 맞죠?
あいあいさ。
어, 아, 다운이구나.
よーし。
어, 무과금으로도 충분히 할 수 있다고? 뭐, 뭐든지 무과금으로 못할 건 없지.
ちょっと不安かも。やられたらやり返す。倍返しよ。ここは譲れないわ。
이 캐릭터가 좀 많은 걸로 알고 있거든?
今回は何が手全力。館長、次。
어, 이거 클베고요. 오늘 선착순으로 오천 명 뽑아서 한 것 같은데, 이거 어차피 정보 다 사라져요. 지금 게임하고 있는 정보 다 삭제돼.
ちょっと不。手段は選ばないわ。
좀 단조로워요, 스킬들.
わかったわ かった。
얘랑 상성이 더 좋지.
私を怒らせると危ないよ。
오토, 모바일 게임, 모바일 게임 같은 거 하다 보면 항상 오토 이야기가 나올 수밖에 없는데, 뭐 장단점이 있어요.
当 然だよね。不満なの？
아! 아, 회피 스킬 이 회 이상 발동해야 되네. 나중에 하면 되겠지. 어, 이 게임이 현재 오토 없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다음 튜토 또 튜토.
あ、そうだ、忘れ、え、じゃなくて、新しいスキルを獲得。
발키리. 스킬?
これは、攻撃する時のスキルで、
이제 평타. 일반 공격, 일반 공격도 skill up 하는 거야?
こっちは回避する時のスキルだよ。
회피.
そしてこれが必殺技だよ。
음, 필살기, 네코참. 필살기 네코참.
データによると、こういった特殊なスキルから覚え るのがいいみたいね。
분기 공격. 혜성 추락.
どう？このスキル強そうでしょ？
교대기. 교대기 발동 시 공격력의 이백칠십오 퍼센트만큼 물리 데미지를 입힌다. 그러니까 태그할 때
ここをタップするとスキルを習得できるの。
개방. 그럼 이건 패시브인가?
早速試してみて。ワン
분기 공격 이 타 혹은 혜성 작렬이 엘리트 쉴드를 파괴하지 못했을 때 화염 데미지 추가. 적이 떠, 적이 띄어졌을 때 교대하면 발동. 공격력의 삼백 퍼센트. 어, 이렇게, 이렇게.
スイート。
이러면, 이러면 더 좋아지나? 아, 세트 효과 생겼네. 원거리 물리 데미지 십 퍼센트 상승. 야, 근데 총 들고 있는데 근접 공격밖에 안 하는데. 전투 중 에이치피 최대치 팔 퍼센트 상승. 이걸로 이제 레벨업 할 수 있고요, 이걸로. 좀만 써볼까?
私がキアナ・カスラナだ。
십렙. 다 써버리자, 이거. 한 이 정도 써주고,
私がキアナ・カスラナだ。
스킬. 기본 공격. 기본 공격 데미지 상승. 개방. 스킬 레벨업 할 수 있고. 아, 총 쏘는 애는 따로 있어요. 뽑아야 돼. 일단 평타를 가장 많이 쓰는 것 같으니까 평타 스킬 레벨업을 해야겠다. 평타 스킬 레벨업 다 해서 이제 빨리 스토리 모드를 밀어야지. 좋았다. 회피? 회피하면 이제, 아, 스킬 포인트 부족하네.
これ 以上手加減しないわよ。
그럼 얘도 레벨 좀 올릴게요. 얘도 레벨업 좀 하고.
これで強くなったわ。これで強くなったわ。
어? 아, 스킬 포인트 공유야? 스킬 포, 스킬 포인트를 같이 쓰네요. 어, 뭐야, 십 원. 어? 야, 보석 많, 보석 많다. 아, 이제 뽑기부터 하자, 뽑기부터. 가장 중요한 게 뽑기지. 프레임 조정? 자, 옵션에서 할 수 있나? 아, 옵션, 아, 아, 어, 아, 좀 어쩐지. 아, 그래픽이 좀 뭔가 흐릿흐릿한 것 같았거든요? 그게 그거였네. 아, 나는 컴퓨터라고 있어. 지금 컴퓨터라고 있거든요. 그래서 약간 호환이 안 좋은가 했는데, 옵션 설정을 안 했네. 풀옵이지? 이러면 풀옵이지. 됐지? 아, 이제 좀 눈 좀 괜찮아졌다. 아니, 아까 화면이 너무 흐릿흐릿한 거야. 그러니까 폰으로 할 땐 또 괜찮았거든요. 난 그래서 컴퓨터로 해서 지금 클베라서 좀 호환이 안 되나 싶었는데, 아, 좀 이제 괜찮아졌네. 어, 아, 야, 완전 깔끔해졌네. 어, 깔끔해졌으니까 뭐 해야겠어요.
何？
한 번씩 만져보고.
こら、その手を噛むぞ。まったく、もう。どこを触ってるの？
어, 야, 야, 아, 안 올라가!
まったく、もう。
아, 오, 오늘 하루 호감도 끝났다.
あ、殴るわよ。
야, 왜 화내는데?
あ、殴るわよ。
아니, 좀, 야.
変態変態ド変態。
아니, 변-, 변태 아니야. 아, 좀, 만질 수도 있지, 좀.
あ、殴るわよ。あ、殴るわよ。変態変態ド変態。あ、殴るわよ。
아, 지금 제가
あ、殴るわよ。
좋아서 만지는 게 아니라
変態変態ド変態。
강퇴 한번 당해보려고. 이 시스템이 있거든요?
殴るわよ。
아, 왜 안 해? 아, 나 이상한 사람 만들지 마.
殴るわよ。
나 이상한 사람 만들지 마.
や、やられたいの？や、やら れ たいの？
뭐야. 어, 아, 잠깐만. 아, 나 이상한 사람 되면 안 되는데?
こら、その手を噛 むぞ。
아, 아, 밑에, 밑에를 만져야 돼?
や、やられたいの？や、やられたいの？死ね死ね死ね。や、やられたいの？や、やられたいの？
아, 손 인증하겠습니다. 손 인증합니다.
死ね死ね死ね。や、 やられたい。
어, 야, 발로 차는 거 없어졌나?
や、や られたい。
아, 이게 원래는 이렇게 계속 막 이렇게 클릭하면은 강퇴당하는 기능이 있거든요. 게임이 꺼지는 기능이 있는데 그게 삭제됐나봐.
死ね死ね死ね。
아, 따, 다른 데 찍어. 아, 제대로 찍어야 돼?
や、やられたいの？や、やられたいの？
아, 근데 삭제됐나 본데?
殴るわよ。
어.
殴るわよ。
아, 강퇴당하는 게 삭제됐나 보네요. 우리 서버는. 아, 붕괴 세상에 오신 거 환영합니다. 아, 이게 클베 보상이구나. 클베 보상. 나 뭔가 이렇게 많이 주나 했다. 클베 따로 이렇게 이게 넣은 건가 보네. 뭐야. 함대에 가입해보자. 아, 길드. 야, 벌써, 뭐야. 어, 여기 십오 렙 이상 맞네? 함대명. 라프 좋아. 어, 라프 좋아. 아, 어, 라, 라프. 아, 레벨이 딸리네요. 라, 레벨 딸려서 못 만드네.
館長、私たちの秘密基地が完成したよ。
오케이.
早速見てみよう。
어. 야, 이제 뽑기 한번 해보자. 야, 이제 그래픽이 깔끔해지니까 좋네. 보기 한층 편해졌어. 아, 눈이 아까 계속 아팠거든.
館長、私たちの秘密基地が完成したよ。
조금 흐려가지고. 비밀기지가 완성됐다고?
早速見てみよう。ま ず見えたのは崩壊炉だよ。
어, 야, 이거 처음이야. 붕괴로.
崩壊炉は基地のために崩壊エネルギーを提供して いるよ。
이게 약간 그건가? 건물 같은 건가? 숙소?
崩壊エネルギーの負荷が高ければ高いほどアンロックできるモジュールが増えるよ。まずはこの進化素材を受け取っ崩壊炉をレベルアップすると負荷上レベルアッ プにはたくさんの時間がかかる。
그치, 약간 숙소 느낌이네.
次は中央指令室を見てみ よう。
건물 이렇게 업그레이드해서 여기서 이제 뭐 받는 건가? 자원 같은 거 얻고 그럴 수 있는 건가 봐.
中央指令室ではバルキリーを派遣するだけで自動管制できる。
아, 이 지휘센터.
でも派遣中のあと施設にはパワーモジュールがあるの。
파견, 탐색.
強化部品を使うと施設 の 機能が強化する。
어, 야, 뭔가 되게 많어.
施設をアップグレードすると強化部品がアンロックされるけど、使用するには両 隣のパワーモジュールのどちらかを先に発動 する負荷もかかるから計画的に発動させてね。
잠깐만. 이제 지휘센터 레벨 오를수록 할 수 있는 게 많아지나 봐요. 오케이, 알았어. 골드 얻는 거야, 이거? 아, 아, 이게 골드 얻는, 아. 정제소에서 이제 골드 얻는 거고.
음, 골드 지속적으로 얻는 거고. 레벨을 좀 더 열어야겠네. 음, 약간 숙소 같은 느낌인 것 같아, 건물, 심시티. 왜 자꾸 느낌표 있냐? 달성한 업적. 일갈, 일갈 밤, 일갈 수락 없어요, 수령? 수령? 됐다. 이제 아까 받은 걸로 한번 뽑기하고, 뽑기하고 한번 전투 다시 한번 가볼게. 십 연차하면 A급 이상 발키리 확정. 얘네들 나오는 건가? 아까 보니까 일 점 칠 퍼센트? 일 점 칠 퍼센트? 후! 아, 희귀, 희귀. 이거 성은 장비, 성은이라고 장비예요. 이거는 뭐 착용하는 거. 어? 최상품? 희귀 다음 최상품인가? 딱 봐도 이거 판매하면 골드 주는 것 같아, 보니까. 엘리자베스 성은 희귀, 희귀. 최상품. 어? 성, 뭐야? 총 쏘는 앤가 얘? 성녀의 기도 A급. 잘 뜬 건가? 아, 아, A급 하나 확정이라고 했다. 아, 캐릭터 A급 확정이라고 했었어요. 아, 저 스킨이야? 뭐야, 호미의 보물. 성은. 또 성은, 성은. 아, 뭐야, 이거! 기도 조각. 지금 아직 잘 모르겠어. 봐도 모르겠어요. 조각은 또 뭘 해야 되는 거고. 이 칩이 이제 경험치 올리는 거? 이게 경험치 올리는 거고. 뭐 사진 찍으라고? 안 해. A급 이상 발키리 확정에서 나온 거고, 저거는. 그러면은 발키리. 내가 뽑은 게 이거지.
私の出番かな。
어, 잠깐만, 따로 키워야 돼?
キ アナ、行きまーす。準備万にゃんにゃん。
아니, 얘, 얘를 또 따로 키워야 돼요?
お、
아, 따로야? 아, 나 아까 얘한테 다 먹였는데?
きまーす。
스킬칩. 스킬, 스킬칩이랑 다 먹였는데, 스킬 레벨업도 하고. 아, 아예 다른 캐릭이라.
にゃんにゃん。
아. 아, 그러면 초반에 키우면 안 되겠네, 이거.
準備万端。お、私 の出番かな。
그치? 그러면 오픈 때 있잖아. 오픈할 때 이거 스킬칩이랑 좀 아껴야겠네.
キアナ、行きまーす。
그쵸? 처음에 뽑기 할 수 있으니까.
にゃんにゃん。
이왕 얘로 얻었으니까, 얘를 얻었으니까 얘를 가자. 어, 아, 스킨. 아, 수영복. 수영복 스킨. 이게 스킨이네, 이게. 그럼 얘를 레벨업 할게요. 아까 먹은 거 있으니까.
私がキアナカスラナだ。
너무 레벨업 많이 하면은 너무 그 전, 던전이 쉬워지니까 적당히 레벨업 하고 가볼게요. 스킬 레벨. 필살기. 이거 안 배울래. 이 정도로 하고 갈게요. 이 정도로 하고 가겠습니다. 아예 다른 거구나. 따로 키워야 되는구나. 출격. 전투 준비.
お、私の出番かな。
이렇게 라푸조아 데리고 갈게. 야, 그래픽 훨씬 좋아졌네. 아, 아 맞다. 성을 안 띄웠네. 맞다. 얘한테도 따, 따로 키워야 되지.
あら、 意外ね。
끼워야 되지. 얘는 총 쏘나?
当然でしょ。半年も使またバカなことを言って。時空断裂はシーリン計画。はあ？わかったわかった。
어, 똑같아.
あいあいさ。
야, 완전 부드러워졌어.
本気で私に勝てると思ってるの？
어, 어, 스킬 좀 달라. 아, 스킬 다르네.
わかった。やっ。ああいあいさ。
달라졌네.
はっ。はっ。わかったわかった。あいあいさ。
아, 이거 상성이 안 좋네요.
わかったわ。
바꿀게요.
了解です、艦長。
어. 이게 카드마다 상성이 있어가지고, 속성이 있어가지고,
ちょっと不安か。
그 총 쏘는 애는 따로 뽑아야 되나봐.
お 気遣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艦長。
아, 친구 데리고 오는 건 보스전마다 계속 오는 것 같고.
まったく。女の子にこんなことして。じゃあここは譲れない わ。
필살기 마무리? 필살기 마무리?
お気遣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艦長。
아, 마무리 안 되네.
今回は何が手に。
아! 얘 라푸사 니가 잡은 거야?
疲れたわね。早く帰ってお風呂に入りましょう。
아, 이거 회피를 두 번씩 성공시켜야겠네. 훈장 채우려면은. 근데 뭐 지금 클베니까 적당히 하면서 이제 빨리 넘어가면 되지. 또 조각. 발키리의 조각이야. 발키리의 조각은 일정 개수 모으면은 조각에 해당하는 발키리를 데려올 수 있어. 발키리.
キアナ、行き ま
아, 이제 조각. 조각 모으면 얘 소환하는 거네. 아, 이건 공짜로 주는 거야. 스토리 진행하, 진행하다 보면은 공짜로 준대요.
ーす。準備万端。
뽑아야 되는 것도 있고.
にゃんにゃん。
무기. 아, 무기 없는데? 제 거 뺐자. 성은. 아, 아, 같은 세트. 아, 같은 애들을 해야지 이게 세트 효과가 추가되네. 이렇게 할래? 적의 공격력을 사 초 동안 사십 퍼센트 감소시킨다. 기본 공격 크리티컬 시 오 퍼센트 확률로 전원 에이치피 회복한다.
일 다시 십 개면 되겠다. 일 다시 십 개면은 천 개 받고 연차할 수 있겠네. 아, 이제 그래픽 깔끔해지니까 게임이 달라 보이네. 일 다시 십을 빨리 깨러 가자.
ヤッホー。わかったわかった。ロックトアンドローレット。えっはっはっはっ、本気で私に勝てると 思っ
아, 상성 안 좋아도 레벨이 높으니까 그냥 쭉쭉 다네.
絶対メイ先輩に近づけさせないんだから。
얘도 필살기 네코참인가?
こんな小銭ぜ。わかった。
아.
あいあい。えっはっやっ。修行の代わり絶対メイ先輩に近づけさせないんだから。
회피!
本気で私に勝てると思ってるの？ロックトアンドローレット。うん。ショータイム。わかっ。
히데서 볼까?
猫ちゃん。
아, 네코참이야 얘도?
あいあいさ。はっはっはっはっはっはっはっやっ。何このボロボロなやつ。あわかったわ。こん。はっはっあいあいさ。わかったわかった。
상성인데 얘로, 얘로 써볼까?
私を怒らせる。危ないよ。
아, 딜 비슷한데?
思ったより簡単だったわね。心配して損しちゃった。
영상 찾아보니까 막 레이드 돌 때 몬스터 하나를 막 몇십 분씩 잡던데? 한 사오십 분씩 때려잡던데? 맞죠? 야, 이십일? 이십일, 이십일? 배터리 어디?
ヤッホー。姫子おばさん、ちょっと気になるんだけど、さっき言ってたシーリン計画って何？
아, 오토는 없어요.
授業で習わなかったかしら。まあいいわ。どうせ寝てたんでしょ。シーリン計画はにせんねん、第二律者の空間性。
소리 좀 키우겠습니다.
スピードが高速に近づくほど時間の流れは遅くなる。
現実では物体を高速まで加速させることは基本的に不可能。ところが帰ったら。
わかったような。
어, 패드도 지원된대요.
美少女味、本気で私に勝てると思ってるの？
絶対メイ先輩に近づけさせないんだから。あいあいさ。
아, 아, 얘 상성은 얘가 더 좋은데 데미지는 키아라가 더 세네 지금.
手段は選ばない。
레벨이 높아서 그런지. 회피! 아, 이 마우스로 하지 말고 키보드 설정해서 할까? 잠깐만.
なんだ、ちょっと。
키패드로 한번 설정해서 해볼게요.
艦長、今回の崩 壊は彗星の逆行と関係ないですよね。
키패드로. 이게 어떻게 하는 거였더라?
なんだろう、この気持ち。キアナちゃんも、ブローニャちゃんも、そして艦長も、みんなを守りたいの。
J K L J K L
なんだろう、この気持ち。
이렇게 해서 한번 해볼게요.
了解です、艦長。
J가 회피고 K가 이제 둘.
まったく。なんでコイン拾いもやられたらやり返す。倍返しよ。
아, 근데 시점 변환 어떻게 하냐?
艦 長、次の目標は何ですか？
시점 변환.
今回は何が手に入るか楽しみね。全力で行くわよ。
필살기. 어, 마우스로 하면 되긴 하는데 키보드로도 시점 변환 할 수 있어요?
疲れたわね。早く 帰ってお風呂に入りましょう。
그냥 이렇게 할게요, 일단은. 음.